예, 제기동교회 오늘의 말씀 묵상 음, 독일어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 한 절인데요. 어제 우리가 삼십오 절까지 독일어로 읽었기 때문에 삼십육 절도 읽고 삼십칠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십육 절 읽겠습니다. Aber ich habe es euch gesagt, dass ihr mich gesehen habt und glaubet doch nicht. Aber 그러나 ich habe es euch gesagt. Ich habe gesagt죠. Habe gesagt. Have pp. sagen 동사죠. gesagt는 sagen 말하다 동사인데요. Habe gesagt 그래서 말했었다. 완료. Ich habe es euch gesagt. Euch 너희들에게, es 그것을. 요 es는 뒤에 이제 요 뒤, 뒤에 das로 이어지는 이것이 이제 es인데요. 그래서 내가 너희들에게 그것을 말했었다. 이미 말했었다. 뭘 말하냐면 그 es를 das절로 받은 겁니다. Ihr mich gesehen. 너희들이, ihr 너희들이 mich 나를 gesehen habt 완료 형태죠. 이미 보았다. 너희들이 나를 이미 보았고 보았는데 und glaubet doch nicht. Glauben 믿다죠. 믿지는 않았다. 이미 보기는 보았는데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미 그걸 말씀을 하셨었죠. Das ist Gottes Werk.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뭐냐면 dass ihr an den glaubt, den er gesandt hat. 하나님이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되는, 계속 진행되는 말씀 속에서 어, 영적인 빵에 대해서 말씀하셨고, 내가 곧 생명의 빵이다 라고 어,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그래서 그죠? 삼십오 절, 우리가 어제 보았던 삼십오 절에 Ich bin das Brot des Lebens, 내가 생명의 빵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니 하나님이 생명의 빵으로 보낸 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라고 어, 이야기를 하셨었는데, 지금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Ich habe es euch gesagt, dass ihr mich gesehen. 너희들이 나를 보았지만, 생명의 빵으로 온 나를 너희들이 보았지만 und glaubet doch nicht, 믿지는 않았다 라고 사람들을 향해서 질책을 하셨습니다. 삼십칠 절 보겠습니다.
일단, 일단 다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Alles, was mir mein Vater gibt, das kommt zu mir, und wer zu mir kommt, den werde ich nicht hinausstoßen. 자, 보겠습니다. Alles, 모든 사람입니다. Alles, 모든 것이 될 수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모든, 뒤에 보면 모든 사람인 걸 알 수 있는데 alles, 모든 사람, 어떤 사람이냐면 was절로 설명합니다. Was mir mein Vater gibt. Mir, 나에게, mein Vater가 아버지께서 gibt, 주신 모든 사람, alles. 자, 그, 그 alles를 이제 요 das로 봤는데요. Das 주어로 봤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사람들은 그들은 das kommt zu mir, 나에게 올 것이다. Und 그리고 wer, wer zu mir kommt. 계속 이 연결선상에 있죠. Alles, 아버지께서 주신 모든 사람은 그들은 das kommt zu mir, 나에게 올 것인데 그 오는 사람, 모든 사람, wer zu mir, 나에게 kommt, 오는 그들, 그들, 그 모든 사람들은 이 den이 이제 목적격으로 다시 봤는데요. Werde ich nicht hinausstoßen. 내가 nicht hinausstoßen, 그 den을, den 그 사람들을, 나에게 오는 사람들을 nicht hinausstoßen 하겠다라는 겁니다. Hinaus가 제 기억에 분리 전철인데 그 뒤로, 뭐, 뭐 밖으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tossen은 던져버리는 거죠. Toss, stoßen. 그래서 hinausstoßen 그러면 밖으로 내친다 이런 뜻인데요. Ich, werde ich nicht hinausstoßen. 내가 밖으로 던져버리지 않겠다, 내치지 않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 다시 보면은요. Alles, was mir mein Vater gibt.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자들은 das kommt zu mir, 나에게 올 것인데 und wer zu mir kommt, 나에게 오는 자들은 그들을 den werde ich nicht hinausstoßen, 내가 밖으로 내치지 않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들을 살리고 구원하기 위하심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결코 일시적이거나 단회적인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가 죄인이고 부족하고 정말 흠 많고 능력 없는 우리들이지만 또 죄의 유혹 앞에서 항상 그냥 무너져 버리고 마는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어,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붙드시고 우리의 구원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만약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나서 지금까지의 죄는 내가 다 사해 주지만 앞으로 너희들이 짓는 죄는 너희들 책임이다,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 라고 하신다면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어, 자기의 구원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단 하루도 우리는 자신의 구원을 지켜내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오는 모든 자를 내가 밖으로 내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 많고 흠 많고 죄의 유혹 앞에서 나약하고 병약한, 어쩌면 정말 머저리 같은 우리들이지만 그런 죄와 흠과 모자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 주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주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붙들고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앞에 아무리 어려운 현실에 있다고 할지라도, 내 육신이 아무리 못나고 어, 나약하다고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절망하거나 그것 때문에 전, 전전긍긍하지 말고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만을 믿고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주님만을 믿고 당당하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디에이치 스타일스 독일어 성경 읽기였습니다.